아침에 퇴근 붕붕이 타고 집 가서 짜슐랭 먹을 거야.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았더라고. 그래도 안 지났다. 뭔가 심심할 것 같으니까 불닭 소스도 좀 뿌려줬어. 옙, 이제 이렇게 맛있게 아침 먹어보자고요. 아, 짜파게티는 역시 반숙 계란이 진리지. 아, 물론 짜슐랭이긴 하지만. 암튼 아침 딱 먹고 자고 일어났어. 출근해서 식당 왔는데 아니 또 사천 짜장 떡볶이? 일단 밥이랑 탕수육도 마음껏 받아주고 아침에 자기 전에 짜장 먹었는데 또 짜장이네. 암튼 주먹밥스러운 밥도 먹어주면서 탕수육도 먹어줬어. 안에 떡볶이 먹어주고 탕수육도 또 먹어주고 떡볶이랑 탕수육 다 마무리하고 요렇게 계란팥국까지 먹고 끝. 그러고 일하다가 밤에 쉬는 시간 돼서 또 식당 왔어. 테이크아웃은 십 원빵이 나왔는데 나는 고추 잡채 꽃빵 못 참지. 꽃빵 싹 찢어서 야무지게 먹어주고 짬뽕이었는데 엄청 실하게 들어있쥬. 아무튼 아주 야무지게 먹어줬어. 먹다가 젓가락질 좀 어려운 것 같아서 숟가락으로 팍 퍼먹어주고 아니 짬뽕 건더기를 얼마나 많이 주신 건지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어. 결국 이거 다 먹으면 나트륨 폭발일 것 같아서 좀 남긴다. 오늘도 바이.